안녕하세요. 들꽃다육입니다. 오늘은 식물 영양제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지금 계절 봄 요때 분갈이도 많이 하시고 또 식물이 또 성장을 할 때이기 때문에 식물 영양제를 주셔야 되는데요. 기존에 많이 쓰시던 영양제가 어, 요런 알갱이로 된 영양제, 그리고 이렇게 액으로 되어 있는 영양제를 많이 쓰셨습니다. 뭐 어떤 거를 쓰셔도 어, <clears throat> 크게 문제는 없고요. 어, 하지만 또 시기에 맞춰서 쓰는 그런 영양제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식물 영양제를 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합니다. 어, 식물 영양제는 일반적으로 분갈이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어, 세력이 조금 더 약해졌을 경우에 어, 영양제를 줌으로 해서 조금 더 식물을 튼튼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줍니다. 사람도 아플 때 약을 먹는 것과 영양제를 먹는 것하고 같은 어, 이치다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기존 영양제에 비해서 요즘에 나오는 영양제가 또 좋은 게 있어서 또 소개를 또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요런 뿌리 짱짱, 뿌리 짱짱이라고 하는 영양제는 어, 기존에 커팅을 했는 식물이라든지 분갈이를 하고 난 뒤에 어, 주는 영양제인데, 요거는 뿌리를 조금 더 빨리 내릴 수 있도록 그런, 그런 작용을 해주는 그런 영양제입니다. 어, 지금 보시면은 어, 뿌리 발육 촉진 영양제라고 요렇게 적혀가 있습니다. 그리고 평상시에 어, 막 주는 영양제, 일반적으로 뿌리가 아니고 전체적으로 주는 영양제로 또 요렇게 종합 영양제로 나오는 영양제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얘는 여름이 가까이 되어 가면은 어, 주는 그런 영양제입니다. 이거는 이제 칼슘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름이 되면은 이제 고온의 식물들 자체가 약해지는데요. 그때를 대비해서 어, 여름이 되었을 때 주는 영양제, 요렇게 단계가 이제 세 단계를 주는 그런 영양제가 있습니다. 시기에 맞는 영양제, 어, 그런 영양제를 택하셔 가지고 한 번씩 어, 뿌려 주시면은 식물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니까 여러분들도 어, 가까운 어, 다육이집이나 꽃집에 가셔가지고 영양제를 한 번씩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예, 오늘은 어, 시기에 따라서 주는 영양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